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가 지금은 중국이에요. 14억 인구라고 합니다. 그런데 중국 다음으로 인구가 많은 나라가 인도입니다. 인도가 13억 7천만 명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한 몇천만 명 차이로 인도가 중국에 뒤져서 2위인데 앞으로 이제 몇 년 후면은 인도가 중국을 제치고 세계 인구 1위 국가가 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인도에서 요즘 COVID 19 확진자가 하루에 30만 명, 때로는 40만 명 이렇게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망자도 하루에 한 3천 명 막 이렇게 사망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에는 그 화장 그 장례 문화가 있는데 화장터에서 시신을 다 처리하지 못해가지고 그 순서를 기다리다가 유족들 간에 서로 순서를 가지고 서로 다투고 싸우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시설이 부족해서 옆에다가 임시 화장터를 짓고 거기서 또 시신을 태운다 그래요. 어떤 가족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그 어머니나 아내가 이제 COVID 19 걸려가지고 죽게 됐는데 그 시신을 운반할 차량이 없어가지고 구하지 못해가지고 오토바이나 이제 자전거로 시신을 싣고 가다가 그만 시신이 땅에 떨어져가지고 난감해가지고 비참해하는 모습의 그 유족의 사진의 모습을 제가 좀 보았습니다. 특별히 그 인도에서 발생하는 이 바이러스는 변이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2중, 3중 변이 바이러스라고 그래요. 즉 이게 뭐냐면 지금 나온 백신들로서는 이게 효과가 없을 수도 있다고 하는 염려입니다. 이로 인해 가지고 인도의 의료 체계가 아주 급속도로 무너져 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도 미국의 그 인도에 있는 미국 그 시민권자들, 대사관 직원들 빨리 그 나라를 떠나라고 명령을 하고 있고 인도에 절대 여행 가지 말라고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세계 여러 나라가 그래도 좀 인도를 돕기 위해서 여기 캐나다도 뭐 의료 물품을 보낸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캐나다도 어떻습니까? 확진자가 참 많이 있고 그 가운데 또 인도 사람들 이렇게 있는데 특별히 제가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 이제 BC 지역, 서리 지역입니다. 제 딸이 <laughs> 거기서 사니까 거기는 어떤가 보니까 거기 서리 지역은요, 인도 사람들이 많이 삽니다. 이 밴쿠버 코키틀람 이쪽 지역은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데 서리는 인도 사람들이 많이 살아요.
제 딸도 이제 한 집 그 주택에 그 지하실에 렌트하고 있는데 그 집 주인, 위층에서 사는 집 주인이 인도 사람입니다. 그래서 인도 사람들 때문에 뭐 기도 안 하게 될 수가 없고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습니다. 여기 캐나다 뭐 상황도 보면은 현재까지 이 백신 1회 이상 맞은 사람이 한 30% 되는 것 같더라고요. 한국은 뭐 한 5% 정도 백신을 맞았다고 하는데 이렇게 한국에 비하면은 캐나다가 백신 보급률이 상당히 괜찮죠. 그런데도 확진자 수가 계속해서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사는 이 앨버타주가 요 최근에 막 확진자 수가 계속해서 막 2,000명 막 이렇게 넘어가고 있어요. 이로 인해 가지고 당국의 추가 이제 봉쇄 조치도 취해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캘거리시의 확진자도 계속 늘어나가지고 시 당국도 며칠 전에 보니까 막 경보병령을 뭐 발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나는 처음 그런 거 겪었어요. 스마트폰에 막 삐삐삐삐 소리가 나길래 이거 뭔가 봤더니 시에서 보내는 COVID 19 때문에 경보 발령을 하고 있더라고요. 캘거리 시가 한 대략 140만 명 되는데 지금 캘거리 확진자 수가 뭐 8만 명 넘어가고 있으니까 한 18명 중에서 한 명은 확진자라고 하는 수치가 나옵니다. 이로 인해 가지고 교회들도 상당히 큰 영향을 받은 지 이미 오래가 됐습니다. 이미 그 이제 확진자가 이제 되는 것은 이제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 가지고 남의 일만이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이제 현실이 되고 말았습니다. 얼마 전 제가 다니던 여기 walk-in clinic이 있는데 거기에 뭐 약 좀 리필하려고 좀 갔는데 병원 close가 돼버렸어요. 뭐 COVID 19으로 인해 가지고 병원이 이렇게 타격을 받고 close가 되다 보니까 일반 병이 있어도 진료가 이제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떡하나 그랬더니 온라인으로 뭐 팩스를 보내라 그러면 리필 같은 건 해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 아프면은 이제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즘 들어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건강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 설문조사에서 1위가 건강, 2위가 가족, 3위는 뭐예요? 돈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가족 건강 뭐 이거 하면은 뭐 거의 뭐 90% 이상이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돈을 잃으면 적게 잃은 것이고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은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은 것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래요. 건강을 잃으면 어머니나 아내의 역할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또 남성도 아버지나 남편의 역할도 제대로 할 수가 없고, 건강을 잃으면 성도로서 주님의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건강을 잃으면 학교도 갈 수가 없고 직장도 갈 수가 없고 교회도 쇼핑몰도 제대로 어디 갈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족 식구 중에서 또 한 사람이라도 건강을 잃으면 또 모든 가족들이 그 병든 자를 간호하고 치료하기 위해서 같이 삶이 묶이게 됩니다. 그래서 건강의 중요성이 너무나 귀중한데 이것을 알고 싶으면은 종합병원 그 복도에 가보면은 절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가보면 이렇게 병든 사람이 이렇게 많이 있었네 하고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그동안에 아프지 않고 이렇게 건강하게 살았었구나 깨닫게 되고 감사한 마음도 생기게 되고요. 또 건강은 또 건강할 때 관리해야 되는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 또 이렇게 건강할 때 사람이 선한 일을 해야 되겠다는 다짐도 하게 됩니다. 예수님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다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즉 재물과 명예보다도 건강이 우선이고 생명이 우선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오시는 성령님도 우리가 질병으로 인해서 우리 육체가 무너지면 죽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성령님도 우리의 몸을 떠나게 되고 맙니다. 즉 성령님도 우리가 육체를 옷 입고 성령님도 활동하시고 있습니다. 고로 여러분, 건강이 참 중요합니다. 제가 건강과 질병에 대해서 좀 공부하면서 도대체 이 세상에 질병의 종류가 얼마나 되는 건가 하고 찾아봤더니 질병의 종류가 3만 가지가 되더라고요. 그 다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대충 이렇게 러프리 나눠놓은 것을 이렇게 보았어요. 뭐 심혈계질환, 뭐 신경계질환, 무슨 뭐 이렇게 나눠놓은 것을 이렇게 대충 봤더니 아이고 참 병도 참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 모르는 병이 왜 이렇게 많은지. 그리고 아직도 뭐 파악이 안 되는, 알려지지 않는 병들이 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리고 사람들은 나름대로 이렇게 질병으로부터 자기와 자기 가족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거의 본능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분들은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먹는 것도 신경을 참 많이 씁니다. 그런데 요즘은 옛날에 비해 가지고 뭐 우리는 풍족한 나라에서 또 사니까 이제 먹는 것에 대해서는 좀 부족함이 없는 시대이죠. 그래서 요즘은 먹는 것보다 다이어트에 신경을 더 많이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별히 뭐 복부 비만, 이것이 뭐 건강의 최대 적이다 해가지고 복부 비만율을 떨어뜨려야 된다 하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확실하게 다이어트 할 수 있는 비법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몇 달 동안에 한 6, 7kg 뺐어요. 바지의 허리 사이즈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얼마 전에 저를 본 어떤 분들이 제 얼굴을 보더니 아니 어디 많이 아프세요? 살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그래요. 아, 그래요? 티가 납니까? 그랬는데 어우, 티가 많이 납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좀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러세요? 저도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비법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아, 간단합니다. 아, 뭐지요? 안 먹으면 돼요. <laughs> 그랬더니 그분들이 여러분들처럼 피식하고 웃더라고요. 여러분, 많이 먹고 살 뺀다고 하는 것은 그건 말도 안 됩니다. 마치 그거는 공부를 전혀 안 하고 성적을 올리겠다고 하는 그 욕심쟁이 심보와 같습니다. 즉 여러분, 다이어트 성공 비결은 적게 먹고 많이 운동하는 겁니다. 어떤 의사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많이 먹고 운동으로만 살을 빼려고 하는 사람은 마치 밖에서 소낙비를 잔뜩 맞고 집에 들어와서 드라이어기로 옷을 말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일단 소식을 해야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가 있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물론 음식을 여러분 먹다가 안 먹게 되고 다이어트를 하면은 자꾸 이 몸에서 음식을 들여보내라고 호르몬으로 막 신호를 보냅니다. 그죠? 특별히 어떤 분들은 초콜릿 들어와라, 달척지근한 설탕 같은 거 들어와라 하고 막 이렇게 신호를 보내죠. 이럴 때 여러분, 초콜릿 대신에 이런 거 칼로리 많이 나가는 것 대신에 차를 마시거나 당근이나 야채 같은 것으로 그 신호에 요거를 좀 때우자 하고 타협을 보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은사 중에 절제의 은사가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면 됩니다. 주님, 제 안에 계신 주님, 성령님, 음식을 절제할 수 있도록 좀 마음을 컨트롤해 주세요 하고 기도를 하면 좋습니다. 저희 경우도 보면 어찌하다 보니 저희 집에 강아지 한 마리가 이제 집에 들어왔는데 같이 지내고 있는데 제가 이 강아지 때문에 하루 밥 두 번을 꼭 챙겨 먹습니다. 강아지 오전 10시에 챙겨줘야 되고 저녁 6시에 챙겨줘야 되니까 제가 집에서 한 12시, 10시 한 25분쯤에 나오는데 10시쯤에 또 챙겨주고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또 저도 이제 같이 그 시간에 이제 밥을 먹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밥을 먹게 됐고 난 다음에 이제 좀 중간중간에 배가 고파서 간식을 먹게 되면요, 이 강아지가 자기도 달라고 아주 간절하게 쳐다봅니다. 그렇게 간절하게 애절하게 쳐다보는데 눈빛을 보면은 낑낑대는데 이거 안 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나도 차라리 간식을 안 먹습니다. 혹시 먹게 되게 되면 조용히 들어가가지고 혼자 싹 먹고 나옵니다.
어떤 분은 강아지 간식 주면 되잖아요 그러는데, 여러분 강아지도요 간식 주다 보면은 금방 살찝니다. 그러니까 개도 다이어트를 하지 않으면 얘도 수명이 짧아져요. 건강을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개의 다이어트를 위해서, 저의 다이어트를 위해서 같이 절제를 합니다. 처음에 뭐 이제 강아지 이렇게 키울 때는 또 몰랐는데, 이렇게 밥 주고 얘가 배불리 또 먹게 되게 되면 와서 또 낑낑대요. 아니 너 왜 밥 다 줬는데 왜 낑낑대고 있어? 저리 가. 그러면 계속 와서 낑낑대. 이게 뭔가 하고 봤더니 나중에 제가 깨달았어요. 뭐냐면 이제 밥을 먹고 배가 부르고 에너지가 넘치니까 같이 놀아달라고 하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또 같이 또 밥 먹고 산책 나가거나 또 요즘같이 날씨가 이제 밖에 안 좋을 때는 또 지하실에서 뭐 복도에서 좀 뛰거나 이렇게, 그죠? 강아지 때문에 하여간 생활이 좀 절제가 되고 건강을 챙기게 되는 좋은 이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깨달았어요. 아하, 이 강아지야, 너가 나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 집에 들어왔구나 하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런 경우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건강을 챙겨주기 위해서 알게 모르게 이런 것도 신경을 써요. 벌레 하나도 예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강아지도 예비하시고요. 또 음식 먹는 것도 내가 어떤 음식 먹는지 잘 모를 때 어떨 때 하나님이 탁 먹게 만들어주는 그런 일도 있습니다. 제가 슈퍼스토어 이제 쇼핑을 하다가 이제 카트를 이렇게 꺼내고 이렇게 길거리 지나가는데 땅바닥에 뭐 이 병 하나 이렇게 플라스틱 병 하나가 이렇게 있어요. 봤더니 뭐가 지저분한데 들어봤더니 비타민 B예요. 종합 비타민 B. 이게 뭐야? 뭐 이런 거 먹는 사람 다 있네 하고 비타민 B가 땅바닥에 주워 있으니까 누가 떨어뜨린 모양이다. 나도 중간에 뭐 잃어버리고 간 것도 있는데, 아 이거 같이 쌤쌤하자 <laughs> 무서워가지고 그것도 해가지고 한번 먹어봤어요. 그랬더니 나중에 비타민 B 찾아봤더니 아 나한테 꼭 필요한 약이 또 요즘 필요한 게 비타민 B더라고요. 아 그리고 또 그제는 또 이게 이마트 이렇게 갔더니 아 그 토마토가 이렇게 큰, 이렇게 넓은 박스 한 박스에 9불 99에 이렇게 싸게 나왔어요. 보통 그 슈퍼스토어 가게 되게 되면 한 20불은 할 건데 반값으로 이렇게 싸게 나왔어요. 그래서 들어가가지고 이 토마토가 얼마 어떻게 되는 건가 하고 또 찾아봤더니 하루에 한 개씩 또 먹어야 된다고 하는, 이게 또 하나님이 그때 되면은 또 그런 음식을 먹게끔 이렇게 딱 역사해주는 그런 것이 있어요. 왜냐하면 건강해야 주의 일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 이렇게 건강을 이렇게 챙겨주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생활 속에 예비해 주시는 세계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요즘 사람들 어떤 사람들 보면 또 건강에 또 노이로제가 걸리고 또 거기에 중독이 돼가지고 이렇게 오히려 자신을 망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삶의 그 적절하게 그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조절하는 것, 정신의 건강, 마음의 건강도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건강하려고 다 하는데 왜 건강하는 거야? 건강하려고. 무엇 때문에 건강하려고 하는 거야? 목적이 중요하죠. 건강한 몸을 가지고 죄를 짓거나 악을 추구하게 되면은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건강을 주신 목적은, 그리고 내가 건강을 유지하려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을 보다 더 잘 감당하기 위함입니다. 그죠? 내가 건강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너 가족들 돌보라고 했는데 돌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남을 돌보기 위해서 내가 짐이 되면 안 되고 내가 먼저 건강해야 됩니다. 그래서 건강을 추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특별히 성도님들에게는 건강이 절실하게 요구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아무리 자기의 건강을 잘 챙겨도 인생 중에 여러 번 중한 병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이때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사람마다 이런저런 모양으로 애를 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한 여인이 병이 걸렸습니다. 혈루병이라고 하는 이 병인데 당시 이 병이 난치병입니다. 그녀는 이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이 병원 저 병원 이 의사 저 의사 많이 만나보았지만 모두가 소용이 없었습니다. 도리어 병 치료하기 위해서 가진 재산을 다 허비해버리고 몸과 마음이 더 지쳐만 갔습니다. 벌써 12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때 그녀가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병을 고치신다. 아, 그래? 여러분, 그래서 그녀가 예수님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혈루증이 있는 여인은 부정한 여인으로 해가지고 사람들 앞에 갈 수가 없습니다. 더구나 부정한 여인이 선지자에게 가까이 다가가지고 선지자의 옷을 만질 수가 없습니다. 같이 부정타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녀는 남이 모르게 살며시 군중 속에 들어가가지고 예수님의 뒤에 다가가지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내가 그 옷만 만져도 나을 수 있겠다고 하는 믿음으로 손을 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으로부터 치료의 능력이 나와서 자신을 치료했다는 확신이 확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도 이를 아시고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물었어요. 그러자 제자들이, 아, 주님, 많은 사람들이 여기저기 막 밀치면서 예수님께 옷 만진 사람 한두 명입니까? 뭐 그런 거 묻습니까? 그러니까 아니다. 누가 나한테 믿음으로 손댄 사람 있다. 내 몸에서 능력이 나갔다.
그러자 그 말을 듣고 이제 여인이 이제 예수님 앞에 나와서 자초지종 사실대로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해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나 건강할지어다. 이 여인 드디어 지긋지긋한 이 병에서 완전히 해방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병을 깨끗이 고쳐주었습니다. 고로 이제 정상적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행복하게 가정을 꾸릴 수도 있고 결혼생활, 부부생활도 가능해졌습니다. 이제 기쁨과 희망을 찾았습니다. 인생이 완전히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실 수 있다고 하는 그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러 찾아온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오늘날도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신다고 하는 이런 확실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혹 어떤 분은 예수님을 믿지만은 예수님은 오늘날에는 병을 고치지 않아, 이런 사람이 있어요. 이런 믿음이 없이는 역사가 안 일어납니다. 그리고 오늘날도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다고 말씀하셨고, 예수님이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기 때문에 오늘날도 기도하면 하나님은 내 병을 고쳐주신다고 하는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믿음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그 병, 또 가족들의 그 병을 완전히 치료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딸아, 아들아, 내 병에서 놓여나 건강할지어다. 결론입니다. 건강해야 됩니다. 너도 건강해야 되고 나도 건강해야 되고 가족들도 성도들도 모두가 다 건강해야 됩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건강을 인생 가운데 지켜주시고 혹 병에 걸렸어도 예수님이 그 병을 치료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계속 행복한 삶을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